가슴 수술에 대해서 알아보거나 검색을 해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피부도 진짜 탄력이 있어요. 네, 저는 오로로미이고요. 나이는 스물일곱입니다. 어, 가슴이랑 엉덩이가 조금 콤플렉스였는데 이 제품들로 이제 관리를 하면서 어, 내 신체도 수술 없이 좀 변화를 할 수 있구나. 어떤 일이든 좀 꾸준한 관리가 정답이라는 걸 좀 느꼈습니다. 나의 가슴이란 안 긁은 복권이다. 저는 수술 말고는 답이 없다고 생각을 했거든요. 이미 긁었는데 당첨이 안 된 복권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관리를 해보니 어, 아직 안 긁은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서 앞으로 더 관리를 하면 더 어떻게 달라질지 모르는 가슴이 될 것 같습니다. 음, 뭐 사소하지만 노력한 제 자신한테 박수를 주고 싶습니다.